뿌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좀 세게 흔들거나 그러면 여기서 뚝 이게 떨어져요. 이렇게 밀어서 살짝이 짚고 이렇게 이게 흔들흔들해. 그러니까 살짝이 요 손으로 살짝이 집어가지고 살짝이 뽑으면 돼. 세게 잡으면 여기가 이제 무름병이 생겨.
하시죠, 오늘은 그러면은
가자.
한 분은 그러면 날르실 거예요?
제가 그럼 나르겠습니다.
아, 저쪽에서 날라놓고 할까요?
네, 그게 더 편하실 거예요.
저쪽에 날라놓고.
단호박 때도 그렇고 이렇게 딱 농장주분들께서 정식 간격을 딱 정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하나씩 뽑아갖고 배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덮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느린 것도 있지만 사실
구독자님들이 꿀말 조합이 좀 느리다 하시는데, 보시면은 저 꿀 빨고 있잖아요, 쟤네들. 꿀말 조합이 꿀 빠는 게 아닙니다. 항상 힘든 거라고. 그러니까 구독자분들 알아주셨으면 해요.
너네 둘이 또 꿀 빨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누가요? 꿀띠 형이겠지.
말띠?
이렇게 힘든 일 하고 있는데.
힘들어?
엄청 힘드네. 힘들어 죽겠네. 강도가 장난 아니네. 같이 가줘요? 나랑 있고 싶어요? 나랑 있고 싶은 것 같은데?
해, 빨리 해, 빨리 해.
에이, 청년! 여 두둑을 밟으면 안 되는 거야, 원래. 만약에 다른 농가에서 노타리 치는데 여기 밟으면 쫓겨나.
똑바로, 똑바로.
일 열심히 하다가 또 농장주한테 혼났는데 항상 이렇게 모질게 질타를 받지만 일은 열심히 하는 몽띠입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원래 여기가 지금 연동이 아니고 여기가 중앙이라 여기는 약간 무시를 돼요. 해가 많이 들어오니까.
갑자기 해가 싹 들어오네.
어떻게 심으면 돼요? 그냥 이거 무릎
그냥 손으로 한번 싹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살짝 잡아주고 그 다음에 덮어주고.
하나 더 보여줘.
나와봐. 약올라.
이거 심으면서 되게 공손해지는 것 같네요. 무릎을 꿇고 이런 거 보니까 되게 공손하게.
30평 규모의 토경을 이렇게 했을 때 한 작기당 한 대략 한 1억 5천 괜찮은 것 같은데. 토경도 잘 지으면은 충분히 돈이 된다.
형 토경하실 거예요?
허리가 안 좋아.
아, 묻혀야 된다고요?
뽑는 속도도 한 5배 빠르신데.
처음 보여주신다.
도와주시네. 와.
네, 네, 감사합니다.
절대 오전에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전에 끝난다고 하시던데 택도 없을 것 같은데.
변신! 허리가 너무 아픈데.
아, 우리 서양 명화 중에 이삭 줍는 여인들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거 봤을 때는 와, 이거 진짜 유명하다고 하니까 막 이뻐 보이고 막 아름다워 보이고 하는데 안쓰러워. 어떻게 뭐 꿀팁이 있어?
양쪽의 흙을, 호수가 호수 사이에 양쪽의 흙을 다 이렇게 담아주시면.
아, 내가 했잖아 아까.
그렇게 했잖아.
그렇죠.
<laughs> 했잖아.
지금 피해는 안 주시고 있나 봐요. 식사 같이 하시자고 그러는데.
밥 먹을 정도는 되나? <laughs>
열심히는 했다. 우리가 막 잘은 못해도.
있어. 이렇게 하면은
외국인 분들이 이쪽도 하고 우리 이쪽도 하고 끝내고 다시 하고.
돌비
소화 다 됐어요.
가스 가스 가스. 아니, 나이 먹으면 괄약근에 힘이 풀릴 수도 있어 이렇게. 아, 이거 퇴비 냄새 아니야? 퇴비 냄새?
저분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왜 엉덩이에 그걸 끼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쪼이니까 뭔가 엉덩이를 잡아준다 그럴까? 중심을 잡아준다 그럴까?
저분도 절대 안 앉거든? 앉질 않는데 저걸 쓰고 계시더라고.
인생은 균형이지 않나 싶어요.
밤.
밤이면 밤마다 오는 호박이 아닙니다.
호.
호박이요?
박.
박살났네.
진짜 박살났습니다.
밤.
밤마다 아픕니다.
호.
호박 심느라. 이때 필요한 건 뭐?
박.
박카스.
자, 몽띠 밤.
밤이면 생각이 납니다.
호.
호빵 같은 그녀의 얼굴이.
박.
박씨가 아닌 윤씨.
뭐야, 너만 아는 어떤 콩짝이야? 고백을 하고 그러네 이제. 자, 밤.
밤일을 잘하고 싶으십니까? 허리가 너무 아픈데.
아. 호.
호박을 심어 보십시오.
박.
박살납니다.
점적옷을 까신 분들은 이유 없이 이걸 해야 돼요.
무조건이요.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흙을 건드려 놨잖아.
네.
그러면 건드려 놨기 때문에 이게 공간이 생긴다. 이 물이 안 가면 흙하고 밀착이 안 돼. 그러니까 아무리 옆에서 물을 많이 줘도 소용이 없어.
호미가 있으면 좀 나아요?
응, 훨씬 낫네. 이게 좀 덜 깊게 파진 곳이 있어. 그럴 땐 손으로 파야 되는데 홈이 있으니까 편해 훨씬. 역시 그 사장님의 말이 맞았어. 어르신 말씀 잘 들어야 돼.
모종이 부족합니다. 모종이 부족해가지고 간격을 조금 더 넓혀가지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만 하면 되나 이제?
먼저 가보겠습니다.
지금서 걸어가면 비슷하게 가겠다.
같이 하고 차 타고 갈게요.
<laughs>
마무리하고 나가시는
처음부터 단계 단계를 배워야지.
식물은 말을 안 한 거라 자기가 보고 느끼고 공부를 해야 돼. 누가 말해야 그건 몰라.
원산지가 어딘가 캐치를 빨리 해야 돼. 거기에 맞게끔 여기가 관리를 해줘야 돼, 여기서. 그 다음에 이 작물의 특성을 알아야 돼. 대부분 몰라. 그냥 듣는 대로 해버려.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면, 아, 내가 언제 뭘 잘못했으니까 이거 해결하면 돼. 근데 모르니까 어디서 고장이 났는지를 몰라.
이 거리가 11m 50이요. 여기 넓다 보니까 여가 얕어. 최 못해도 요즘은 하우스 지려면 한 4m 길이 돼요. 이 부직포도 이중으로 할 수가 있고, 지금 이것은 2m 70이라 너무 얕아갖고 뭐 이렇게 높이 올려가지고 약물이 끌고 갈 수가 없는다. 비닐하우스를 칠 생각이 있으면은 얘를 3m, 3m.
4,000원 한단 말이야.
꽤 지면은 연료비가 많이 들어간다 그래.
그렇죠.
1,000만 원 말씀.
짐짐해가지고 그게.
또 좋은 건
한 6년?
16년.
이놈하고 여기서 2m면은 트랙터가 돌게끔 여기를 한 3m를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이만큼 쳐야 돼.
트랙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렇지. 전체를 다. 쫙 그렇게 해야 돼.
여기 어떻게 돈 많이 됐을까나 모르겠네.
우리는 도움 됐는데 실습을 많이 했는가 모르겠네. 근데 나중에 또 와요.
한 달 뒤에 오면 이제 어느 정도 컸을 거예요.
아, 정말요? 네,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다들 대락 성공해.
네.